못 알아듣는데? 你好吗? 谢谢? 칭따오. 칭따오, I love 칭따오. 응. 채팅이 다 안 보인다, 여러분. 채팅이 별로 안 보여요. 촉형은 지금 집에 없어. <laughs> 你好吗. 아니, 아는 중국어가 없어. 응. 아이고, 공사님 감사합니다. 我姓青岛? I love 칭따오. 술 안 먹었어요. 저 멀쩡해요. 저 강원도 원주시 살아요. 아시나요? 원주라고 있어. 아, 你吃饭了吗. 你吃饭了吗 알아. 你吃饭了吗 그거 아니야? 밥은 먹었냐? 이거 이런 거. 응. 촉형 보고 싶다고? 촉형 없는데? 집에 없어. 볼터치 정보는 지금 볼터치 안 했는데 이거 필터 내에 있는 거예요. 我姓青岛 하얼빈 양꼬치 해주세요. 그게 뭐지? 편의점 가는데 야식 추천해주세요. 삼김. 삼각김밥 먹고 싶다. <laughs> 아, 저 피아노 연습 안 해요. 일본 어쩌고? 아, no no no. I'm from Korea. Korea is good. <laughs> 독도 is my 뭐야. <laughs> 몰라, 죄송. Not Japanese. I'm Korean. 와, 진짜 영어 못한다. <laughs> 아, 영어 너무 못한다. 채팅 delay 있는 것 같아. 채팅 delay 있는 것 같아요. I love you. Thank you. I love you too. 스토리 보고 답장이나 느낌 아무거나 달아줄 수 있냐고? 근데 저 스토리 확인할 수도 있어요. 보빈이 안녕. 옷 주로 어디서 사냐? 저 진짜 인터넷 쇼핑몰 같은 데서 사요. 약간 히프나틱 되게 좋아해요. 워낙 딱 붙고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. 꿈이 뭐예요? 꿈? 꿈 없는데. 꿈 없어진 지 오래됐어요. 그냥 돈 많은 백수? 아무것도 안 하는 돈 많은 백수, 그죠? <laughs> 인스타 라이브 잠깐 켰어요.
누나 몇 개 국어를 하는 거야? 한 30개 국어 정도는 하지 않을까? 민정장 키레데스 아리가또. 응. 근데 일본어 진짜 제대로 배워보고 싶었는데 그 한자 때문에 바로 포기했어요. 왜냐면 일본어가 그 쉽기는 쉬운데 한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. 나중에 가니까 무슨 이게 한자인지 <laughs> 일본어인지. 지민아 안녕, 지우도 안녕, 본혁이도 안녕 안녕. 저 지금 연재도 안녕, 경연이 안녕. 얘들아 너네 왜 이렇게 <laughs> 여기 다들 이름을 불러달래? 곤방아. 아, 곤방아. 아, 생얼굴 이상해. 부정이 안 돼. 생얼굴은 너무 이상해. 또 없어졌네. 어디 있었는데? 아, 그 무릎 멍은 여러분 진짜 짜증나요. 무릎 멍이요. 그냥 막 식탁에 박고 책상에 박은 건데 무릎에 멍이 들면 왜 이상한 거라 생각을 하냐고. 뭐 바닥이랑 뭔 짓을 해요? 어이없어. I don't speak Chinese. I don't speak China language. I'm so sorry. 니하오마. 중국어 못해요? 어. 이상형은 맨날 말했는데 진짜 나만 봐주고 좋아해주는 사람. 진짜 대신 변하면 안 돼. 평생 변하면 안 돼. 진짜 나만 봐야 돼. <laughs> 저 진짜 되게 피곤한 스타일이에요. 조금만 변해도. 사랑이 이렇게 식었다고? <laughs> 너 진짜 너무하다. <laughs> 사랑이 어떻게 식니? 이러기 때문에 응. 막 항상 설레야 돼.